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네, 어떤 문제로 전화 주셨나요?
아, 저, 제가요, 이제 가게가 지금 한 팔 개월 됐는데, 장사가 안 되고 해서 팔아야 되나, 계속 해야 되나 해서 음.
네. 네.
고민이 돼갖고요.
네, 지금 어떤 일 하시고 계세요?
네, 이제 주류 업종입니다.
예.
음.
지금 꾸준히 하시고 계셨나요? 얼마나 하셨어요?
아, 한 팔 개월 정도요.
팔 개월만 하셨고요.
예.
예, 지금 팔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. 다른 직종으로 또 이전을 하고 싶으신가요? 다른 사업으로?
아니요, 여기서 계속 해야 되나, 아니면 팔고 나가야 되나, 그, 그게 좀, 네네.
음, 이것만. 아, 알겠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선생님 나와주세요.
네.
네, 지금 주류업에서 팔 개월 정도 일하셨고 이거를 이제 팔아야 되나 아니면 그 계속 유지해야 되나 이게 지금 걱정이신 거죠?
네. 네네.
예, 카드를 보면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게 현재 상황이고요. 이 카드는 그러니까 지금 어떤 결정하지 못하고 안절부절하고 있는 상태, 혹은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가지고 고민하고 있는 상태의 카드고요. 이쪽 카드를 보면 이거는 이 카드를, 이 가게를 팔았을 때의 모습이고, 이쪽을 보면은 이 가게를 그 계속 유지했을 때의 모습이거든요.
음,
딱 봐도 아시겠지만 팔았을 때보다 유지한 쪽이 훨씬 더 괜찮습니다. 지금 당장보다는 미래가 훨씬 더 좋은, 좋은 게 기다리고 있으니까 지금의 당장의 힘듦은 좀 견뎌볼만 할 것 같아요.
네.
지금 팔, 팔면은 당장의 수익은 나겠지만 이거는 그저 그 보증금 환급 받는 것 정도 수준인 거지 장기적으로 자신한테 도움이, 자신한테 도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.
음, 네.
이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적으로 점점 점점 나아진다는 의미의 카드니까 좀 기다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 어떤 고민으로 지금 이 밤을 지새우고 계신가요? 아래 번호 보이시죠? 네, 이 번호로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 들어볼게요. 전화 주세요.